뭐 두 분은 이제 그 이제 종교 단체의 그 대학으로서 뭐 이렇게 재직하시면서 좀 에피소드 같은 거 혹시 뭐 있으시나요?
우선은 그 가톨릭 대학교로서 입시 설명회를 나가면 천주교 신자만 들어갈 수 있냐는 질문을 굉장히 많이 받았습니다.
네.
근데 뭐 아까도 뭐 동국대도 얘기하셨겠지만 뭐 교직원 채용도 종교에 대한 게 없고 심지어 동국대는 불교학부 학생들도 다른 학과, 다른 종교도 들어올 수 있게 돼 있잖아요.
아. 음. 네, 네.
네.
근데 저희도 신학과를 제외하고는 종교와 상관없이 다 입학이 가능합니다.
네.
네, 그래서 그런 부분을 잘 알고 적극적으로 좀 지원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그렇군요. 뭐 동국대학교는 최 선생님 어떤 뭐 에피소드나 그런 거 있나요?
음, 저도 항상 이제 설명회를 나가게 되면 불교 추천 인재 전형을 설명할 때 학생들이 갑자기 웃는다거나 어, 그게 뭐예요?
음. 네. 어.
약 그런 식으로 나오는 경우가 있는데
어.
음.
불교 추천 인재 전형 안에서도 일반 학과들을 되게 폭넓게 선발을 하고 있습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그런 편견 없이 동국대학교에 많이 지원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불교 신자로서 이렇게 어, 어떤 나타내고 싶은 그런 굿즈 같은 거 뭐 이렇게 착용,
굿즈. <laughs>
아, 아, 네, 이거는요.
착용하시기도 하나요?
그, <laughs>
뭐, 뭐야, 뭐야? 아, 준비했어요.
어, 나 네일인 줄 알아. 네일 아트는 아니고?
네, 어, 아니에요. 어, 조계종, 그 조계사에서 산 불교 반지고요.
아, 네네. 아, 네네네.
오.
이건 제가 최근에 총무원장 스님을 뵀어요.
어.
그래서 직접 저한테 착용해 주신,
오!
어.
어, 원행, 원행 스님께서 주신 팔찌입니다.
어,
엄청 의미 있겠네요, 이거는.
그럼요. 매일 차고 다닙니다.
아, 진짜.
<laughs>
그거 원래 오른손에 차야 되는지 왼손에 차야 되는지 그거는 뭐 자유인가요?
아, 상관없어요. 네, 자유입니다.
어.
어. 그 지혜 학생은 뭐 어떤 목걸이가 좀 약간
아, 저도 이제, 아, 네네. 저도 반지도 있고요.
아.
저희 반지는 좀 이제 묵주 반지라고 이제 많이들 하시고요.
어. 네.
이것도 왼손, 오른손 <laughs> 상관없고.
음.
상관없고.
팔찌도 있는데 저는 팔찌는 안 했고, 이거는 이제 기적의 패라고 저희 안에서 이제 따로 제작이 되는 좀 유명한 메달인데, 제가 다섯 살?
어. 네네네. 네.
뭐 여섯 살 때부터 하고 다녔던 겁니다.
어.
어.
저희 어머니가 만들어, 만든 게 아니라 <laughs> 사주신 그런, 네, 의미가 있는 금이죠.
아. 그건 소재가 이렇게 반짝반짝 골드.
네.
아.
아, 금.
어, 두 분이 이제 삼 학년, 사 학년 이제 되시니까 이제 어쨌든 고학년이잖아요. 어, 그리고 그 지혜 학생은 이제 코로나 이전에 이제 학교를 일 학년 때 다니시기도 했고,
아, 네, 맞아요.
음.
예, 지금 아쉽게도 이제 캠퍼스에서 선후배가 어울릴 수 있는 기회가 많이 없어서 정말 안타까운데, 어, 수험생들한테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어, 고삼 또는 이제 고등학교, 중학교 친구들한테 좀 이러한 대학 생활에 대해서, 어, 신학과에 다니고 있는 재학생으로서 해주고 싶은 말이 있다면 어떤 게 좀 있을까요?
음. 어, 저는 일단 제일 중요한 게 제가 입시를 겪으면서도 진짜 많이 느꼈던 게 적성에 맞춰서 학교를 가는 게 진짜 중요한 것 같아요.
음.
물론 주변의 말들을 듣다 보면 이게 중요하지 않게 여겨질 수도 있고 그냥 내가 당장 이제 이 입시라는 거를 벗어나기 위해서 이렇게 뭘 하고 싶을 때도 많은데 저도 그렇게 생각을 했었고 그런데 저는 돌이켜보면 살면서 그 처음 수학이랑 물리학을 좋아했던 초등학교 이후로 제- 지금이 제일 공부를 열심히 하는 시기인 것 같아요.
음.
음.
그래서 이유가 이 적성에 제, 이 학과의 적성에 제가 너무 잘 맞는 거죠. 그래서 이제 정말 공부를 해도 좀 그 전혀 안 힘들다는 건 또 아니고 그걸 힘들지만 하고 나면 아, 진짜 뿌듯하다.
음. 음.
계속 이렇게 공부를 하고 얻으면서 그런 것들을 살고 싶다.
음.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요.
음.
그래서 대학에 있어서 적성에 맞는 과를 자신을 잘 알고 또 이제 많은 그런 것들을 해주시잖아요. 뭐 적성 찾기 뭐 이런 거나 박람회 같은 것도 하고 그런 걸 많이 활용을 하셔서 어, 꼭 적성에 맞는 과를 선택을 하시면 공부도 더 재밌고 그리고 내가 어떤 삶을 살고 싶은지도 더 구체화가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어, 민지 학생은 또 어떤 얘기를 좀 들려주고 싶은지.
어, 저는 사실 구체적인 진로를 고등학교 때 정하지 못했어요.
음.
그래서 여러 가지 하다가 불교 동아리에 들어가게 된 거고, 그래서 이렇게 불교에 접하게 된 건데, 그래서 해주고 싶은 말은 주변을 잘 돌아보셨으면
네.
음.
좋겠어요.
음.
한 가지만 바라보지 말고 여러 가지 활동을 통해서 어, 진로를 정하셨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해주, 해드리고 싶습니다.
음. 아, 연말이다 보니까 이제 곧 있으면은 크리스마스잖아요, 우리가 또.
네, 아유, 또 성탄절 특집으로 이렇게 종, 두 종교 대학이 나와서
예. 그러니까요. 예. 그리고 가톨릭 대학은 그, 그 가톨릭 천주교 쪽은 이제 그 성수기 아닙니까?
극, 극성수기라고 해야 되나요?
굉장히 성수기.
<laughs>
예. 어, 캠퍼스가 좀 예쁘게 꾸며졌나요? 어떻게 김한 선생님 뭐.
어, 우선은 가톨릭대학교는 캠퍼스가 세 개로 나눠져 있습니다.
네네.
예, 뭐 아시겠지만 얘기한 신학대학교는 혜화동에 위치해 있고요.
네.
거기는 신학대학이 있고요. 그리고 의예과 간호학과는 성의교정이라고 해서 반포동 성모병원에 위치해 있고요.
네. 고터. 네.
네, 맞습니다. 고터. 그리고 나머지 일반학과는 부천의 성심교정에
음.
음.
위치해 있는데 지금 저희 성심교정 같은 경우는 그 구유가 설치가 됐습니다. 그것만 봐도 아, 네, 정말 가톨릭대학교 잘 다니고 있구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laughs> 어, 동국대는 어떤가요? 지금 캠퍼스 뭐 크리스마스 그 성수기는 아니 비성수기?
<laughs>
좀
연말
비수기, 비수기.
비성수기. 네.
아, 뭐 이렇게 종교가 배타적이진 않지만 지금 천주교도 뭐 다 그렇지만 뭐 어떤가요?
네네. 네. 뭐 저희 학교에 지금 트리는 없어요.
아, 그렇군요.
없는데 <laughs> 없는데 저희도 이제 부처님 오신 날 맞이해서 그
네.
그쵸.
전후에 연등제, 연등제를
아.
음.
주도적으로 저희가 하고 있고요.
네네.
어,
학교 안에 연등으로 굉장히 예쁘게 꾸며놓습니다.
어, 마지막으로 정말 하고 싶은 말 한마디씩 좀 부탁드릴게요.
네.
네. 어,
동국대학교가 올해 중앙일보 대학 평가에서 구 위를 했습니다.
와.
어, 어, 매년 하는 그 중앙일보.
네.
네.
네, 근데 이전에 없던 기록이고요. 이제
네네.
어,
그만큼 그 우수한 동국대학교에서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
네, 정시에 많이 지원 바랍니다.
음,
아, 예. 탑 텐 안에 진입했다.
감사합니다. 네.
음.
네.
민지 학생.
네, 동국대학교는 일단 학식이 맛있습니다.
네.
네, 유명합니다.
<laughs> 제일 중요하죠.
학식 맛있기로.
네, 아주 유명합니다.
예.
네, 어, 어, 가격이요?
얼마인가요? 가격.
가격 비싸지 않습니다.
아, 예.
네. <laughs> 네, 그리고 네, 저희 동국대학교는 서울의 중심에 있어서 여러분 가시고 싶으신 곳 어디든지 갈 수 있습니다.
<laughs> 아, 평균, 평균가 그냥. 어. 음.
네, 꼭 동국대학교에서 뵀으면 좋겠습니다.
아, 예.
<laughs> 네, 충무로요.
충무로요. 네. 지혜 학생.
아, 저도 이제 아까도 계속 계속 말하, 말을 하던 건데 신학과라고 해서 막 엄청 신앙적이어야 한다거나 내가 수녀님이 되고 싶다거나 이런 건 절대 절대 아니고요.
음. 음.
어, 이건 편견이라고 생각을 하고 또 신학과에서 배우는 게 단순 신학만이 아니라 그 철학이나 이런 것들을 되게 많이 배워요. 그래서 좀 저는 신학과가 그 이성과 좀 맞닿아 있는 학교라고 생각을 하고 그런 의미에서 세상을 보는 시각 자체를 새롭게 바꿔주는 느낌입니다. 학문들이 다 정형화되다 보니까 어떤 시각을 가지고 그 학문을 보는지가 굉장히 중요한 시대잖아요. 그런 의미에서 저는 보편 학문으로서 신학이 그런 거에 도움이 굉장히 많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또 이제 저도 잘 굉장히 하고 있고 아까 어필을 해주셨듯이 저희 학교도 혜화에 있습니다.
아,
어.
그래서
<laughs>
그래서
혜화 아주 좋아요.
음,
<laughs> 그래서 네,
사호선.
대학로.
음,
조금만 나가면 안국도 있고요.
네, 대학로. 네.
음.
네.
김한 선생님.
예, 어, 우선은 저도 뭐 가톨릭 대학교뿐만 아니라 가톨릭 신학과라고 하면 신부님 양성하는 과 아니냐라는 얘기를 많이 들었는데 저희가 일반 학생 받은 지 올해로 오십 주년이 됐거든요.
음.
그러니까 성직자 양성학과이기도 하지만 일반 학생을 받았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많이 홍보가 안 됐었는데 저희가 올해부터 이제 또 복수 전공이 가능하게 열어놨습니다.
어. 음. 음. 음, 음, 음.
예, 그래서 이제 일반 학생들도 좀 많이 관심 갖으면 좋겠고, 특히 외국에서는 일반 학생이 신학대학에 입학해가지고 신학이랑 철학을 공부하는 사례가 굉장히 많다고 하더라고요.
어, 그 고득점자들이 꼭 그쪽으로 많이 간다고 하더라고요.
네네네.
어.
그래서 어, 우리나라에서도 이제 일반 학생들이 신학대학에 가서 많이 좀 공부를 했으면 좋겠고, 이제 시대가 필요로 하는 인재, 아까 우리 지희 학생이 얘기한 것처럼 정말 그 관점을 갖고 새롭게 바라볼 수 있는 그런 인재가 돼서 잘 성장했으면 좋겠고, 어, 신학과로 나가는 것도 좋지만 복수 전공도 열려있기 때문에 다양한 길로 나갈 수 있는 저희 신학대학교에 많이 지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네. 아, 오늘 바쁜데도 이렇게 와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다음에 또 좋은, 좋은 기회에 한번 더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시간 너무 감사드렸습니다.
네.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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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